안녕하세요, 하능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듣는 이야기가 너 그러다 쓰러지겠다, 왜 이렇게 열심히 사냐, 좀 쉬엄쉬엄 하자, 너 그러다 오래 못 간다, 이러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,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지금에야 사람들이 야, 너 대단하다, 너 금손이었네, 원래 운동 잘했네, 원래 좀 타고났네, 너 머리도 좋으니까 사업을 잘하네, 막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. 근데 애초부터 저는 굉장히 건강이 안 좋은 상태에서 태어났었고, 다른 사람들보다 신체적인 능력이 떨어지는 스타일이었어요. 그리고 남들 앞에서 버버버버 거리면서 말하는 스타일이었고, 거기다가 머리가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. 거기다가 또 하나 굉장히 가난했었죠. 완전 안 좋은 모든 조건을 갖고 있었던 아이였어요, 저는. 그러니까 물론 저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에 있는 사람이 있겠죠. 그렇지만 제 입장에서는 야, 나는 머리도 안 좋고 몸도 안 좋고 언어 능력도 떨어지고 지금도 언어 능력이 좀 떨어지는 얘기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집안도 가난하지, 나는 뭘 가졌지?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아이예요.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좀 했었던 것 같아요. 열심히 안 살면 저 같은 놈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몸 안 좋을 때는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, 머리 안 좋아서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솔직히 얘기할게요. 집안에 돈이 없어서 열심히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돈을. 노력 하나로 몸이 좋아지고, 그리고 노력 하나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고, 노력 하나로 머리가 좋아질 수 있고, 물론 공부는 아직 <laughs> 많이 안 했습니다. 그리고 노력 하나로 내가 남들 앞에서 말을 잘할 수 있게 된다면, 그러면은 이 노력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남들보다 더 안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한 거예요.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뭐냐면, 이건 되게 좀 슬픈 이야기인데, 제가 스텝 생활 할 도중에 돈이 아무것도 없잖아요. 저는 제 재산이 진짜 0원이었어요. 거기에 하루 먹고 하루 살이. 그때는 월급이 정말 낮았어요. 저 때는 제 월급이 80이었고, 거기에 기숙사비 떼고 못 떼고 못 떼고 못 떼면 진짜 한 월급이 50몇만 원 들었었어요. 저한테. 그 50몇만 원으로 살고 있었는데 한 달을. 그때 제가 사고를 좀 쳤어요. 이거는 저희 부모님도 모르시는 일이고 아는 사람이 많지가 않은데, 갑자기 500만 원이라는 돈을 제가 빚이란 게 생겼어요. 이걸 안 갚으면 제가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, 빠른 시일 내에 한 3개월, 4개월 안에 갚아야 되는 시기였어요. 근데 한 달에 50만 원을 벌 수가 있고, 아무것도 안 말고 숨만 쉬면 50만 원을 모을 수가 있는데 10개월에 500만 원이에요. 근데 갚을 수가 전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좀 전화를 돌렸었어요. 친구들이나 아니면 동기들한테, 자, 미안한데 나 좀 돈이 좀 없다, 좀 빌려줄 수 있냐. 근데 아무한테도 못 빌렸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결심을 했죠. 아, 샵에다가 이야기를 하고 내 사정이 좀 있기 때문에 밤에 일 끝나고 알바를 좀 하겠다 해서 제가 6시에 일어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5시에 일어나서 6시까지 샵에 가서 연습을 하고 다 끝나면 8시에 했어요. 딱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연습했었는데 제가 4개월 알바를 했을 거예요. 8시 땡 끝나자마자 커피빈에 알바를 갔었어요. 근데 그 커피빈 알바를 갔는데 거리가 제가 학동역에 있었고 그게 삼성역 근처 정도에 있었을 거예요. 그냥 코엑스 방향 쪽이었어요. 그래서 거기까지 자전거 타고 가는데 한 15분 걸려요. 15분에서 20분? 그래서 자전거도 제가 자전거 없었기 때문에 그 형한테 같이 일하는 형한테 빌려가지고 원래 8시 땡 하자마자 퇴근을 못해요. 제가 저희 샵에 이제 부탁을 하고 땡 하자마자 거기 알바하는 데까지 가가지고 가서 옷 갈아입고 8시 반부터 새벽 1시 반까지 이제 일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알바를 4개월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저는 사실 점심도 제대로 못 먹는데 저녁도 아예 못 먹었죠. 그때는 커피빈에서 알바를 하면서 배고프잖아요. 저녁 못 먹고 왔으니까. 거기 고객님이 남기는 케이크들, 그 케이크들을 맛있게 먹었었어요. 그래서 좀 은근히 많이 남겨요. 저희가 1, 2층이었거든요, 커피빈이. 근데 제가 이제 위로 치우러 가요. 막 치우러 가면은 케이크 남아있길 바래요. 막 그 케이크 남아있어. 그러면은 그 케이크를 사람들이 있는데 먹을 순 없잖아요. 정리를 하면서 케이크를 몰래 화장실 들고 가요. 그래서 그 화장실에서 그 케이크 먹었었어요. 그렇게 저녁을 때웠었죠. 근데 항상 너무나도 그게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게 막 엄청 뭐 부끄럽거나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. 그냥 배고프니까 알바를 하고 끝나고 나와서 집 다시 자전거 타고 가서 자고, 그러자마자 또 다시 막 5시에 일어나서 또 연습하고, 그 사이 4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쉬는 날도 드라이샵에서 몰래 이제 알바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쉬는 날이 없었죠. 저는 이렇게 쉬는 날 없이 지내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몸이 너무 지쳐있는데 어느 하루 제가 그 사거리가 있어요. 큰 커피빈 딱 가기 한 5분 전 큰 사거리가 있거든요. 그 지나가는데 갑자기 고기 냄새가, 갈비 전문 고깃집이 있었어요. 근데 지나가는데 갈비 냄새 확 나서 딱 쳐다봤는데 가족들끼리 오순도순 고기를 먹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제가 좀 눈물이 났었어요. 와, 저 사람들은 저렇게 행복하게 먹고 있는데 나는 맨날 그 케이크 주워 먹고 남들 남긴 거 주워 먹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돈을 갚아가는 게 빠듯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루 먹고 하루가 아니라 하루 벌어서 하루 못 먹었었어요. 남이 남긴 거 먹었었던 상황이었으니까. 그 4개월을 거의 지냈을 때, 거의 다 갚아갔을 때 갑자기 이제 커피빈을 가는 길에 갑자기 눈물이 확 나더라고요. 자전거 타면서. 그때 좀 날씨가 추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막 눈물 나면서 이렇게 막 했는데 부모님 원망하진 않았어요. 근데 진짜 나는 성공해야겠다. 내 자식한테는 이렇게 힘들게까지는 해주고 싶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제가 부모님 때문에 힘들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그 상황에서 부모님 좀 돈이 있었더라면 내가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았을 거란 생각을 하고, 아, 그러면서 내 자식한테는 이 정도까지 힘듦까지는 물려주지 말자. 저는 자식을 편하게 키울 생각은 없어요. 나중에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겠지만 자식을 낳더라도 편하게 막 해주고 싶진 않아요. 하지만 그렇게까지 힘들게 돈에 쪼들리면서 그 나이에 살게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. 그때도 좀 결심이 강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나 진짜 미친 듯이 살아야겠구나. 이 돈 벌 시간에 빨리 갚고 다시 연습을 해서 진짜 내가 꼭 성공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, 누구보다도 태어났을 때 갖고 있었던 게 없었고 누구보다도 악조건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1000명 중에 나같이 힘든 애들이 있을까 할 정도로 저는 굉장히 주변 사람들이 다 너무 부러웠었어요. 그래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열심히 산 이유가 저는 형편이 없었기 때문이에요. 형편없는 놈이었고 연습 열심히 한 이유도 똥손이었기 때문이에요. 다들 그런 생각 갖고 있을 거예요. 아, 나는 왜 못할까? 나는 왜 이게 안 될까? 나는 왜 집안에 돈이 없을까? 나는 왜 도대체 머리가 안 좋을까? 나는 왜 몸의 능력이 떨어졌을까? 나는 왜 어디가 아플까? 저도 폐가 옛날에 어렸을 때 안 좋았었어요. 그것도 되게 신체적으로 안 좋았었던, 건강이 안 좋았었던 부분이었어요. 나는 왜? 라는 핑계를 많이 대잖아요. 그 핑계를 노력으로 바꿔보세요. 그 핑계를 바꿀 수 있는 거는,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의 노력, 여러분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제발 핑계 대지 말고, 힘들다 하지 말고, 할 수 없다 하지 말고 하세요. 노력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피 눈물 흘리고 피땀을 흘릴 때까지 해보세요. 죽어라 해보면은 나옵니다. 답이. 아, 그래, 하면 되는구나. 몸이 신체적이 안 좋아도 열심히 매일매일같이 꾸준히 운동하면 되는구나. 똥손이어도 매일같이 연습하고 매일까지 연습하면은 머리를 잘 쓴 금손이 될 수가 있구나. 내가 죽어라 돈이 없으면은 미친듯이 열심히 일하면 돈이 생기는구나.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하십시오. 제가 만약에 안 힘들었더라면 이런 얘기 못합니다. 정말 정말 힘들어 봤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시작을 어느 지점에서 하냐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내가 어느 지점을 목표로 갖고 가냐가 중요합니다. 저나 아니면 모든 가정형편 안 좋으신 분들께 꼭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힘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노력하십시오. 마지막으로 이 말하고 마칠게요. 여러분들의 노력 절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여러분들을 믿으십시오. 지금까지 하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